아토피 피부염에 사용하고 있는 스테로이드제를 끊고 싶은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스테로이드제를 안전하게 끊는 방법에 대해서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생기한의원 박치영 한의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토피 피부염을 비롯한 피부질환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스테로이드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1950년 노벨 의학상은 에드워드 캔들을 비롯한 세 사람에게 공동으로 수여되었는데요. 바로 스테로이드를 규명하고 그 구조와 작용을 발견한 공로를 인정받았기 때문입니다. 1952년도에는 스테로이드제를 피부병 환자의 피부에 적용하는 치료 방법이 세계 최초로 소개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스테로이드제는 피부질환 치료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전 세계의 제약회사들이 경쟁적으로 스테로이드제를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도 아토피 피부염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치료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스테로이드제의 주요한 작용은 염증 과정에 관여하는 다양한 면역 유전자의 활동을 억제한다는 것입니다. 인체의 면역 과정을 억제하는 작용을 통해서 염증 반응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바로 핵심 포인트가 면역의 억제입니다. 하지만 한때 기적의 약물로 불렸던 스테로이드제는 오늘날은 양날의 검으로 불립니다. 그만큼 스테로이드제의 부작용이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면역의 억제가 정상적인 면역 활동을 심각하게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피부에 있어서 스테로이드제의 부작용은 크게 국소적인 부분과 전신적인 부분으로 나누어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피부에 대한 국소적인 부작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적으로 피부 감각에 영향을 미쳐서 얼얼한 느낌과 함께 불쾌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표피층을 위축시키고 피부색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게다가 표피층 피부 장벽 기능의 상실이 무엇보다 심각한 부작용입니다. 게다가 피부 노화와 광과민 반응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진피층에서는 모세혈관 확장이 발생하게 됩니다. 진피층의 상처 치유와 콜라겐 생성 과정에도 영향을 미쳐서 상처 회복이 지연되고 궤양과 튼살, 광선 자반증 등의 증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전신적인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테로이드제는 면역 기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피부의 2차 감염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알레르기성 접촉성 피부염, 입술 주위 피부염, 주사 피부염, 여드름, 모낭염 등의 다양한 피부 질환이 2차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스테로이드제를 사용하다 중단할 경우에는 일종의 금단 증상인 리바운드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스테로이드 중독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중독이라고 하면 마약과 술, 담배 등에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스테로이드제를 사용하면 즉각적으로 피부 상태가 호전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테로이드제의 의존성과 중독 영향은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 아토피 피부염 환자분들이 스테로이드제를 사용하다가 내원하시게 됩니다. 스테로이드제의 부작용을 심각하게 경험한 이후에 뭔가 새로운 대안을 찾고자 오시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이 스테로이드제를 안전하게 끊는 것입니다. 스테로이드제의 갑작스러운 중단은 심각한 리바운드 반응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기존의 아토피 피부염 역시 더욱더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 더 강력한 스테로이드제를 사용해야 하는 악순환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최대한 천천히 조금씩 줄여나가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서서히 조금씩 줄이는 것을 스테로이드 테이퍼링이라고 합니다. 가끔 유튜브에서 스테로이드 테이퍼링을 혼자서 견뎌낸 분들의 동영상을 보면 존경심마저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게 말처럼 절대 쉬운 과정이 아닙니다. 그래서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스테로이드 테이퍼링을 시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스테로이드 테이퍼링은 현재 사용하는 스테로이드제에 따라서 개개인마다 다르게 적용됩니다. 가령 예를 들어 매일 1회씩 스테로이드제를 바르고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1단계는 매일 1회 바르는 횟수를 이틀에 1회 바르는 것으로 1, 2주간 지속합니다. 만약 이때 피부에 특별한 변화가 없고 수면에도 큰 지장이 없다면 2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2단계는 3, 4일에 1회 바르는 것으로 1, 2주간 지속합니다. 이렇게도 괜찮다면 3단계, 즉 6, 7일에 1회 바르는 것으로 1, 2주간 지속합니다. 6, 7일에 1회 바르는 것을 견뎌낼 수 있다면 마지막 4단계, 즉 스테로이드제를 아예 끊는 것을 도전하게 됩니다. 만약 4단계에서 피부가 견뎌내지 못한다면 3단계 혹은 2단계로 다시 후퇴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처럼 테이퍼링이 수학 공식처럼 진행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